왜 이렇게 한쪽 물려져 있지? 여튼 안녕하세요입니다. 자, 뭐 플심에 기본적으로 탑재된 신나는 노래와 함께 방송을, 방송? 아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예, 그렇구요. 그 여튼 오늘은 한번 시청자의 요청이 들어왔던 각 내용에 대해서 강좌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플심 메인 메뉴 설명할 때 같이 설명했던 건데요. 플심 날씨에 관한 설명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비행 시뮬레이션이다 보니까 플심에 관해서, 그러니까 비, 날씨에 관해서 많이 궁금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그래서 한번 다뤄, 어, 괜찮은 내용이다 싶어서 다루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보통 뭐 여기 홈에서 딱 이 preflight로 들어오시죠. 당연히 요 preflight에서 이 일, 이, 삼, 사 번 중 이 삼 번이 어, 날씨가 되게 됩니다. 한번 이 체인지 버튼 눌러서 날씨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weather 테마들이 이렇게 쭉 있고요. 요거는 이제 그림을 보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림이나 영어를 좀 보고 결정하시면 되고, 어, 오늘은 한번 사용자 설정, 날씨 사용자 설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어, 우선 이렇게 간단한 세팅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뭐 날씨가 계속 유지하고 싶으시니까 특정 위치 말고 그냥 어 뭐야 <clears throat> 그 뭐야 뭐야 모든 날씨 지점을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나만 말씀드려갈게요. 자기가 세팅한 날씨를 그대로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여기 세팅에서 어, customize 들어가시면은 weather라고 있어요. 보시면은 Rate at which weather changes over time, 이제 일정 시간마다 날씨를 바뀌게 하는 건데, 이거를 뭐 이렇게 설정, 이렇게 로우부터는 날씨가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no change로 해놓으셔야지 자기가 기존에 설정해 놓은 날씨가 그대로 유지되게 됩니다. 저는 미디움 정도로만 해놔도 이제 제주, 인천에서 제주 갈 동안 날씨가 바뀌더라고요. 여튼 간단한 세팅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컨디션, 클라우드 이렇게 구름 있고요. 클리어, 구름 없음, few, 저 조금 있고, scattered 좀 더 많고, 중간 정도, 그다음에 브로큰 많고, overcast 매, 매우 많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를 클리어를 했을 때 이 비활성화되는 이 항목은 그 강, 강수라고 해야 되나? 눈비인데요. 낮음, 아, 매, 매우 낮음, 낮음, 중간, 높음, 매우 높음 이런 식으로 설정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정이 있습니다. 시정은, 시정은 십육분의 일 마일 영 점 일 킬로미터, 사분의 일 마일 영 점 사 킬로미터, 아유, 사분의 삼 마일 일 점 일 킬로미터, 일 마일 일 점 육 킬로미터, 이 마일 삼 점 이 킬로미터, 아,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삼 마일 사 점 팔 킬로미터, 오 마일 팔 킬로미터, 십 마일 십육 킬로미터, 이십 마일 삼십이 킬로미터, 사십 마일 육십사 킬로미터, 그 다음에 무제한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람 방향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요. 아니, 바람 속도, 어, 낮음, 그다음에 중간, 높음, 심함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각 노트가 써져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윈, 저 바람 방향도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제, 저 인천공항에서 그 미풍 꼬리 쪽으로 불어오는 바람 세팅하고 싶다 하면은 인천공항 활주로가 삼백삼십삼 도 기준 있죠. 삼십삼 라이트하고 삼십사 left, 그리고 삼십사 활주로가 이제 삼백삼십삼 도 기준, 삼 도? 삼 도 기준이니까 삼백삼십삼 도, 삼 도 했다가 이 뒤쪽이 아마 미, 미, 미풍이 되겠죠. 한 요쯤. 이런 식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Advanced Weather라고 있긴 한데요. 요쪽은 이제 고도마다 이제 날씨를 좀 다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요 부분은 지금 영상을 짧게 설명하기는 많이 무리가 있는 부분인지라 건너뛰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입니다. 이게 이쪽은 애초에 세팅 방법이 너무 복잡해갖고 저도 이해를 잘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뭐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다고는 하는데 이게 모르겠어요, 잘. 이렇게 보니까 뭐 이렇게 높이도 높이도 막 이렇게 만 오천 피트 하면 뭐 에러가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안 하네 또 이러니까. 그래서 뭐 이게 워낙 복잡해갖고 제가, 제가 설명드리기도 좀 벅차고, 벅차기도 하고, 어, 이거를 설명드릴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은 얘는 그냥 고도를 좀 분리하고 숫자를 상세하게 설정할 수 있다 뿐이지 여기 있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더구나 이런 구름 같은 세팅은 아예 똑같거든요. 보시면은 뭐, 뭐 이렇게 구름 타입하고 좀 약간 더 세밀해진, 원래 네 단계에서 여덟 단계로 바뀐 거죠. 하나, 둘, 넷. 네, 이렇게 네 단계에서 여덟 단계로 바뀌었다고, 뭐 이제 좀 이제 빙결하고 뭐, 뭐 이렇게 강, 강수는 뭐 물로 할지 저 눈으로 할지 뭐 그거, 그거 세팅하는 정도라 갖고, 시, 이, 그 솔직히 얘기해서 뭐 기상상황 극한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정말 나이스한 날씨가 될 거예요. 그거 말고는 특별히 이 Advanced Weather를 설정할 이유가 솔직히 말해서 기껏 해봤자 한, 한, 약, 그 세팅이 약간 더 세세해지고, 네, 세팅이 세세해진다 밖에 없네요. 그거밖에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튼 이렇게 해서 설명 끝내도록 하겠고요. 네, 몇, 몇 분 했죠? 육 분 찍었네요. 아싸, 신난다. <laughs> 여기까지 세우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시청해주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계실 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